여러분 반갑습니다. 정문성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이 고난주간 가운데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 위해 죽으신 것을 마음 가운데 새기면서 오늘도 말씀을 나누고자 하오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여러분 같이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사 장 십오 절 십육 절 두 절만 봉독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할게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아멘. 아멘. 이집트 사람들이 또 이집트 바로 왕이 이스라엘 백성이 그냥 담대하게 나가는 걸 보고는 마차와 마병을 보내게 되지요. 군대를 보내어서 아주 뒤를 쫓게 하지요. 여기에 두려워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우왕좌왕하면서 부르짖고 난리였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당연한 일 아니겠어요? 이때 모세가 턱 나서면서 야, 너희들은 가만히 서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싸우신지를 한번 봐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안해하고 걱정하고 난리치게 되니까 모세는 저들에게 위로를 전해야 됐고, 여러분 담대하세요. 그렇게 지금 격려해야 될 마당이었기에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십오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십육 절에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려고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앞에는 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 가만히 있어 잠잠히 있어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는지 보자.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오늘 여기서는 하나님의 모세에게 얘기하기를 왜 내게 부르짖느냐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여러 가지 추측해 볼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첫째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여러분 당황하지 마세요. 담대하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가만히 있으세요. 그렇게 말했지만은 속으로는 상당히 당황스럽게 생각하지 않았을까. 아, 뒤에는 아, 적들이 쫓아오고 이스라엘 백성은 지금 큰일 났다고 난리고 이런 상황이었으니까 또 앞에는 아, 바다가 있고 어떻게 할 것인가. 그래서 그는 사람들에게는 여러분 잠잠하세요, 담대하세요 뭐 그렇게 얘기했지만은 뒤돌아서서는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지 않았을까요? 하나님 이게 좀 살려달라고 그렇게 했던 것 같기도 합니다. 이전 제가 전도사 시절에 부산에 가게 되었는데, 아 거기 어떤 분이 심방 와달라고 그래서 알았다고 그랬는데 어이, 이 가게 됐죠. 귀신 들린 집사님이셨어요. 어, 근데 제가 알았다고 그랬지 정확하게 언제 가겠다는 얘기도 안 했는데, 아, 이 귀신 들린 집사님은 내가 언제 올 줄 알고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아, 그러면서 난 내가 올 줄 알았다고, 아, 이렇게 귀신 들린 사람이 그 집사님, 여자 집사님이셨는데, 아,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는 마구 거짓말로 마구 날 퍼대는데 나를 나쁜 놈이라고 그러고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러면서 막 욕을 마구를 해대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는 어, 그냥 돌아오게 됩니다. 아, 그래서 그걸 보고는 어, 집에 돌아와서 화도 좀 많이 나더군요. 그래서 이게 마귀에게 패배했구나 이런 생각에 화가 나서 뒤로 돌아서서 다시 또 가게 됩니다. 가면서 뭐라고 하나님께 기도했냐면, 하나님, 이거 참 어, 전도사로서 이렇게 왔는데 이 체면 좀 살려주시오. 아, 그러면서 어, 기도하며 갔던 적이 지금도 생생하게 생각이 납니다. 물론 그 가서 하나님께서 참 은혜 베풀어 주셔서 어, 그래도 귀신 들린 사람이 잠잠하게 되긴 했습니다만은, 아이 참 그런 일을 막상 눈앞에서 닥치게 되니까 아이 체면이 말이 아니겠다는 생각도 들게 되었습니다. 종종 어, 사람 앞에서 용감한 척하지만 그러나 정작, 정작 자기 자신은 두려워 떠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 무슨 기도를 드렸는지는 알 길이 없지만은 어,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었던 것과 별반 다르지 않게 그의 마음도 그랬으리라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어, 그런 의미로 본다 그러면 내가 지금 기도할 때가 아니고 이제 내가 나가서 지팡이로 이렇게 명령할 때가 아니냐.
그런 말씀으로도 볼 수가 있지요. 범사에 때가 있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날 때가 있으면 죽을 때가 있고, 심을 때가 있으면 거둘 때가 있고, 죽일 때가 있으면 치료할 때가 있다. 헐 때가 있으면 또 세울 때가 있고, 울 때가 있으면 웃을 때도 있고, 슬퍼할 때가 있고 또 춤출 때가 있고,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다. 여러분, 흔히 우리는 뭐 미워하면 안 된다 그렇게 생각하지만은 그렇지 않아요. 악한 걸 보면서 같이 사랑할 수 있단 말입니까? 아니죠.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도 적이 있습니다. 적 없으려 그러면 그것도 문제입니다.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지요. 여러분, 우리가 참 전쟁하면 안 되겠지요. 이번 우크라이나 사태를 보면서 아, 전쟁이야말로 참 악한 것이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만은, 그러나 피치 못하게 싸워야 될 때도 있다고 하는 것도 여러분이 기억해야 됩니다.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고 안을 때가 있고 멀리해야 할 때가 있다. 그건 때에 대한 얘기가 전도서 삼 장에 나오는데, 내가 지금 살려달라고 부르짖을 때냐? 그거 아니다. 넌 나가서 손을 펴서 지팡이로 물 가운데를 가르라. 내가 지금 그럴 때이다고 하는 것을 지금 오늘 출애굽기 십사 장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뿐만 아니라 때에 대한 얘기만 아닙니다. 내 직분, 내가 해야 할 일은 지금 엎드려 무릎 꿇고 기도해야 되는 때, 그런, 그런 일이 아니고, 넌 담대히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나가야 될 직분이 너에게 있다. 그것을 얘기하고 있죠. 너는 내 역할을 잘 감당하도록 해라. 신앙에 눈 뜬다고 하는 것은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아는 것이 신앙에 눈 뜨는 것이지요. 선수가 있고 감독이 있는데, 아, 선수가 마치 감독처럼 대하면 안 되지요. 감독은 작전을 짜고 어떻게 될지 보는 것이죠. 감독이 잘 뛰어야 될 이유는 없습니다. 선수 아니어도 됩니다. 꼭 선수라 해야 되는 법은 없습니다. 선수였다가 코치 그리고 지도자 학교를 거쳐가지고는 감독의 길을 걷는 사람도 혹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아우, 다 하는 일이 다릅니다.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 이렇게 하는 걸 보면서 전직 대통령이 총 들고 나오고 지금 대통령도 뭐 이렇게 뭐 총 들고 나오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연설도 해서 뭐 기립박수도 받고 난리 피우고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대통령이 해야 될 일은 전쟁을 방지하는 일이고 자기 백성들이, 아니 백성이라 자기 국민들이 총 들고 나가지 않도록 안전을 잘 보장하고 미리 예방하는 것도 얼마나 필요한 일입니까? 그리고 협상안을 제출하면서 어떻게 하면 전쟁을 막아서 사람들로 하여금 전쟁터로 나가지 않도록 하게 하는 것, 그 역할을 감당해내는 것이지요. 또 사령관은 전쟁에 승리하는 것만 아닙니다. 뿐만 아니라 군대의 사령관은 자기 휘하에 있는 부하들이 무사히 가정으로, 가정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해야 될 의무도 있는 것이지요. 그것도 일입니다. 전쟁에서 이기는 것만 아닙니다. 무사히 돌아가게 하는 것. 그것도 일이죠. 할머니로 하여금 그거 저 부들부들 떨면서 총 들게 한다고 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지요. 그런 점에 본다 그러면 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한 말은 네 역할이 뭔지를 분명히 알도록 해라. 그런 말이기도 있다죠. 뿐만 아닙니다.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냐 이 말 가운데는 내가 부르짖을 때 그부터 전부터도 내 필요를 내가 알고 이미 응답하였다고 하는 그런 의미도 그 속에 담겨 있습니다. 이미 구하기 전에 내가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아시는 주님이시다. 이미 알고 있다. 그런 의미지요. 기도는 참 귀합니다. 참 좋은 하나님과의 대화의 창구이기도 합니다. 그런 하나님은 우리의 처지의 형편을 이미 잘 아시고 아시고 필요를 채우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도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또 하나 있습니다. 종종 우리는 기도 만능주의, 아이 좀 기도면 다다, 기도하면 다 된다, 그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말들은 사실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흔히 부흥사들이 와서 아니면 아주 그 뭐 기도 은사를 많이 갖고 있고 아주 보수적인 그런 기도의 능력을 믿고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다 인도하시고 다 책임져 주신다, 그런 말로 기도만 해라, 다 책임져 주신다, 그런 말로 모든 것을 결론 짓곤 합니다. 여러분, 강사들이, 부흥강사들이 와서 할 말이 없으면 아이고 기도만 하랍니다, 뭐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그러면 그 말 들었던 이 기독교인들, 교인들은 감격하면서 아, 내 처지 형편을 주님께서 다 아신단다, 그러면서 감격해서 눈물 흘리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흔히 기도가 만사를 다 해결한다, 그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기도는 기본입니다. 기도하면서 지혜를 얻고 또 주신 지혜를 통해서 행동으로 옮겨가는 것이 신앙이라고 볼 수 있지요. 구하라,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찾으리라. 어떤 때는 하나님께 간절히 구해야 될 때가 있고, 어떤 때는 사람들에게 찾아가야 될 때가 있고, 문을 계속해서 두드려야 될 때도 있다고 하는 것도 여러분이 염두에 두세요. 종종 책임 회피하기 위해서, 위해서 얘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위로가 들린지 모릅니다만은 그건 거짓된 위로, 무책임한 경우도 많이 있다고 하는 것도 여러분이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설교도 여러분 기도만 하십시오 이렇게 설교하기는 참 쉽습니다. 굳이 책임져야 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또 응답될지 안 될지는 내가 책임질 건 뭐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책임지실 건데. 그러나 그렇게 설교해서는 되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물을 버리고 떠나야 될 때가 있고 결단이 요구될 때가 우리 가운데 많이 있는데 그런 결단의 필요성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흔히 기도만 많이 하고 행동하지 않는 사람을 일컬어서 기도 비만증이라 그렇게 얘기하죠. 또 어떤 사람은 도무지 행동만 해서 아, 기도하고는 영 상관이 없는 사람, 그런 사람은 기도 결핍증이라 그렇게 불리기도 합니다만 이거 다 기도 결핍증이나 기도 비만증이나 다 깊은 병입니다. 악한 일을 선택하고 또 자기 욕심으로 모든 걸 결정하면서 아이고 기도만 하면 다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망령된 그리스도인입니다. 이게 참 잘못된 겁니다. 윤리와 도덕 없이 지성이 없는 그리스도인, 그러면서 기도만 얘기하게 될 때 맹신이 되고 광신이 되기가 쉽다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늘 하나님께 아뢰었으면 조용히 기다리는 그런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 기다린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는 그런 기다림입니다. 내가 선택하는 것이 옳은 것이었는지, 내가 지금 생각하고 기도하는 것이 바른 것이었는지, 이게 도덕과 윤리에 맞는 것인지, 이웃사랑과 어울리는 것인지, 아니면 내 탐욕적인 것에서 끊어낸 생각인지, 아니면 여전히 욕심적인 생각인지 하는, 또 내 결정이 성경적인 그런 결정인지 아니면 그렇지 않은 것인지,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기도했으면 조용히 기다리는 것이 필요하다 그 말이지요.
그리고 지금이 머물 때인지 일어나서 함께 가야 될 때인지 용기 있게 나서야 될 때인지 아니면 현실 도피하고 한 맺히고 원망하면서 한풀이하고 자기 감정도 다 마음대로 표현하지 못하고 그렇게 분별 없이 결정하는 것인지를 잘 분별하는 것이 기도이지요. 그게 기도입니다. 그 기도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늘 치우치지 말게 되길 바랍니다. 기도를 하고 열정적으로 행동하고 믿음으로 용기를 갖고 첫걸음을 내딛고 하는 것 참 필요한 일입니다만은, 그러나 어느 것 하나 넘치지 않도록 그리고 모자라지 않도록 잘 중심 잡아가는 것이 참 기도라고 얘기할 수 있지요. 종종 성경의 한 귀절만 갖고 그것만 갖고 우려먹고 부풀려서 자꾸 얘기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서 잘못된 길로 걸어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균형 잡히지 않은 믿음, 배가 파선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때로는 내 위치가 어디 있는지 하나님께 물으면서 좋은 판단과 결정을 내려가는 것, 그것이 얼마나 필요한 일인지 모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우리에게 주신 참 귀한 말씀이 있지요. 바로 십사 절에는 너는 가만히 있을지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그렇게 얘기하고 바로 십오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반대되는 상반되는 이야기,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은 그 속에 담긴 의도는 참으로 크다고 봅니다. 여러분, 어, 기도가 만사를 다 해결하는 것 아닙니다. 기도 만능주의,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 아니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는 놀라운 영적인 지혜가 여러분 심령 가운데 충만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기도면 다다 그런 황당한 얘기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기도를 통해서 자기 위치를 잘 발견하고 또 결단하고 용기 있게 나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지금은 무릎 꿇고 기도해야 될 때인지 아니면 다 내려놓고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야 될 때인지 용기 있게 뛰쳐나가야 될 때인지를 잘 분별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여러분, 어려운 때를 맞이하고 있는데 더욱더 간절히 기도하면서 시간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